야, 오늘 수업과 공부를 마치고 하나 생각이 납니다. 오늘 제가 양수역 앞에 공원에서 책을 읽고 있는데 요즘에는 공원 설계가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최근에 만든 조그마한 그 공원인데 세상에 그 물가를 바라보며 책을 읽을 수 있게 멋진 책상과 멋진 의자를 딱 준비가 돼 있습니다. 또 태양 가리막까지 돼서 오늘 좀 뜨거울 때 그 밑에 가서, 근데 제가 책을 읽고 있는데 옆에 젊은이 둘이 오더니 그곳에 앉아서 편안하게 점심 먹고 온 모양입니다. 얘기를 하는 소리가 들으려고 해서 들은 게 아니라 <laughs> 책을 읽고 있는데도 들리기에, 야, 한 50대 초반이나 된 두 분 같은데 자동차 그 벤츠 앞에 붙는 숫자를 열거하면서 그 벤츠 차량이 또 이렇게 숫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는가 봅니다. 그 다음에 골프를 치러 가면 또 한 번에 30만, 최소한 30만 원이 깨진다는 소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 또 제주도 골프장이 요즘 우리나라 손님들이 안 가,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로 다 나가는 바람에 제주도 골프장이 또 잘 안 돌아간답니다. 야, 그러면서 요즘 또 그 젊은 세대 그 부동산에 올인했다 망가진 소리들을 또 이렇게 하고, 분명히 일거리는 신통치 않은 사람들 같아요. 그 시간에 뭔 일을 해야 할 사람들인데 먹고 놀고 오는 소리만, 근데 많이 벌어놓은 것 같지도 않은 것 같은데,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이런 소리들을 이렇게 많이 하냐면 진짜 이 부자들의 스토리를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작년에 들은 책 중에 미국의 부자들의, 진짜 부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관한 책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졸부 그런 형의 부자들이 아니에요. 그분들은 진짜 성실하게 살고 자제분들 교육시키는 거 엄격하게 시킵니다. 스물 몇 살만 되면 절대 집안에서 금전적 지원하지 않습니다. 독립해서 처절하게 인생을 경험하게 하고 있고, 우리가 이게 짧은 시간에 너무 이 물질에 빠지다 보니까 젊을 때부터 막 한탕해서 어떻게 벤츠 몰고 다니고 막 골프 그렇게 수십만 원짜리, 또 제가 지금 아는 분은 서초동에 누구 산다는 분인데 그 엄마들끼리 태국에서 지금 3개월 동안 골프 치러 간 사람을 내가 알고 있어요. 떼지어서. 뭐 코비드 때문에 고생한 줄은 아는데, 야, 이게 양극화가 얼마나 돼 있는지, 그 다음에 이 물질을 쓰는, 뭐 물론 뭐 저는 이제 골프를 뭐 모르겠는데, 제가 몇 년 전에 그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세 분이 어디 별장에서 모임이 있다고 그래서 저를 스승이라고 그래서 제가 초대받아서 가서 저녁 식사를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여성 세 분이 각각 파트너가 따라왔더라고요. 골프를 치고 온 모양인데, 물론 마누라들이 아니죠. 제가 물어봤습니다. 당신들 뭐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파트너로서 따라와서 중소기업 사장들 세 분이 입을 딱 다물게 한 다음에 각자 물어봤습니다. 당신 현찰로만 한 달에 이렇게 파트너를 위해서 받는 돈이 얼마냐고 내가 물어봤습니다. 하나하나 돌아가면서 하는데 비슷한 금액이 나왔습니다. 200 몇만 원의 현찰을 받고 또 골프장에 또 이렇게 따라갈 때는 별도로 이제 나가죠, 돈이. 또 이렇게 환절기가 되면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줘야 한답니다. 속으로 이 새끼들 나중에 한번 니네 죽을 때가 올 것이다. <laughs> 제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 연락이 뚝 끊어졌습니다. 대가를 치르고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인생은 뭐냐면 대가를 치르는 과정입니다. 제가 처절하게 깨달은 것은 성경을 모르면 대가를 치릅니다. 성경의 스토리가 뭔지 모른다. 성경의 옆에 가본 적도 없다. 집안에 성경 한 권이 없다. 있어봐야 읽지도 않는다. 성경이 뭐 베스트셀러라고 하는데 팔리기만 하지 읽지는 않습니다.
와, 대가를 치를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따뜻한 봄철인데 내일은 골프 때려치고 교보서적에 가서 한번 돌아다녀 보십시오. 운명의 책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